그리고 두 번째 질문, 자, 내년도 동차 준비 중입니다. 그래서 1차도 시작을 해야 되는데 실무를 언제까지 끌고 가는 게 좋을까요? 육아 병행 중이시라고 합니다. 육아 병행, 직장 병행 다 힘들어요. 근데 내년도 동차, 여러분들 동차는요 진짜 지독한 운이 필요합니다. 진짜로. 진짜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지독한 운이 필요해요. 지독한 운. 진짜 내가 아는 게 다 나와야 돼요. 내 아는 것만 나와야 돼요. 아니면 내가 모르는 게 한 개, 두 개 이 정도? 나머지는 다 알고, 이런 지독한 운이 필요해요. 그래서 일단 기본 전제는, 베이스는 동차 하고 싶으신 거 마음은 알지만 지독한 운이 필요하다. 정말 동차로 합격을 하면 나는 정말 운이 좋은 수험생이었구나 라고 일단 그걸 전제로 깔고요. 동차를 준비하시는 입장에서 1차를 시작을 하셔야 되잖아요. 1차를 시작하실 때 어떻게 하느냐, 회계경제를 먼저 시작하거든요. 회계경제 다음에 뭐가 들어가냐면 민법과 강간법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마지막에 보통 부동산학 원론을 공부를 하거든요. 근데 동차를 노리시려면요, 회계, 경제, 민법, 감정평가, 관계법규까지 같이 실무를 병행하셔야 돼요. 실무를 같이 병행하시면요, 부동산학 원론은 사실 좀 융합과학이라서 실무 내용이 많이 나와요. 그러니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, 실무를 병행을 하면. 그래서 부동산학 원론은 회계경제나 민법, 강간법만큼 공부를 안 하셔도 쉽게 실력을 올릴 수가 있어요. 빨리 올라가요. 문제풀이 몇 번만 해도 감을 잡을 정도가 돼요, 병행을 하시면. 그래서 보통 부원론을 시험 보기 2달 전, 한 달 전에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럼 예를 들어 2달 전에 내가 부동산학 원론을 시작한다 라고 기준을 삼으면 이 부동산학 원론 시작할 때 실무를 멈춰주시면 돼요. 네, 실무를 멈춰주시고 그 전까진 계속 실무 병행하시는 겁니다.